주어 선생님이 가주어 진주어 it하고 t to. 선생님, 이거 왜 이거에서의 가주어는 무슨 말이냐면 가짜 주어라는 말인데 여기 왜 굳이 it을 쓰냐면은 원래는 얘가 이렇게 됐어야 되는 거거든. To keep it 어쩌고저쩌고저쩌고저쩌고 이렇게 전명구 두 개 있고 is not easy 이렇게 됐어야 돼, 원래는. 그래서 얘가 진짜 주어야. 요까지가. 요게 진짜 주어라고. 그래서 얘를 진주어라고 하는 거야. 진주 보석 그게 아니라 진짜 주어. 근데 영어는 이렇게 머리가 큰 이런 가분수 형태의 문장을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간단하게 바꾸는 거야. 가짜 주어의 it으로 대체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it 쓰고 얘 뒤로 빼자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to easy 이 부분을 뭐야? it으로 바꾼 거야. It is not easy. 이렇게 하고 나서 뒤에 누르륵 뒤로 얘를 슉 넘겨버린 거지. 이해되세요? 가주어 진주어 부분.